어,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대한민국 동해에 백사십억 배럴의 가스와 석유가 매장되어 있을 수 있다고 발표를 했는데 온 국민들이 기뻐하고 축하하기는커녕 우려스러움과 의혹이 눈덩이처럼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액트지오사는 신뢰할 만한 능력을 가진 회사인지, 그 회사가 분석한 내용이, 내용이 과학적으로 타당한지, 그 회사와 정부는 그동안 어떻게 일을 추진해 왔는지, 산업부나 석유공사 사장이 발표하면 족할 일을 왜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발표하게 되었는지, 그 사업에 오천억 또는 수조 원의 재정이 투입되어야 될 것으로 보는데 그 사업이 그만한 가치가 있는지, 그리고 십 년 후에는 재생에너지로 에너지 대전환을 이루어야 하는 그런 시대적 상황인데 이 사업이 그때까지 사업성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인지, 이런 의혹과 궁금증이 증폭되고 있는데, 그래서 이 사업에 대한 정부의 판단과 그 근거들을 듣고 토론하고, 그리고 사업의 타당성과 리스크를 줄일 방법을 국회에서 함께 모색하고자 자료 요청을 했는데 산업부로부터 자료 제출을 거부당했습니다. 이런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에 민주당 산자위원 일동은 산자위원들의 자료 요청에 정부가 적극 응할 것, 그리고 또한 국민의힘이 해당 사업에 대해서 논의를, 논의하기 위한 산자위 개최에 적극 협조해 줄 것을 요청하는 기자회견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영일만 석유 매장 가능성 발표에 대한 제이십이 대 국회 더불어민주당 산자위 내정 의원들의 입장. 지난 삼 일 윤석열 대통령은 직접 포항 앞바다에 백사십억 배럴의 석유와 가스 매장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시추 작업을 개시하겠다고 발표했다. 이후 국민은 혼란에 빠져 있다. 매장 가능성을 제기한 심해 기술평가 업체의 분석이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우리 정부가 업체의 보고를 제대로 검증하고 관리 감독하고 있는지 논란이 대표적이다. 제이십이 대 국회 더불어민주당 산자위 내정 국회의원 일동은 석유 및 가스 매장 가능성이 현실화된다면 국가 경제 운용과 관련하여 여러 가지 새로운 가능성이 생길 수 있을 것이라고 동의한다. 그러나 막대한 예산이 수반되는 국책사업은 투명한 정보 공개와 공정한 연구 및 검증, 그리고 과학적 데이터를 수반한 국민 설득 작업이 선행되어야만 한다. 대통령의 깜짝 발표로 온 국민의 관심이 집중되었지만 정부는 백사십억 배럴의 석유 및 가스가 있다고만 말할 뿐 객관적 증거 자료는 내놓지 못하고 있다.
발표 직후부터 백사십억 배럴의 석유가 있다고 보고한 액트지오에 대한 신뢰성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다.
본사 주소가 주택가이고 임대 매물로 나와 있다. 텍사스 주정부에 신고된 업종은 직업훈련과 관련 서비스다. 일 인 기업이다. 연 매출이 없던 회사였다 등 다양한 의혹이 그것이다. 그리고 이제 언론 보도를 통해 이천칠 년부터 영일만 일대 자원 탐사를 진행했던 호주 최대 석유 개발 회사가 대한민국 동해 가스전에 미래 가치가 없다는 이유로 철수한 사실이 밝혀졌다. 대통령의 말 한마디, 행동거지 하나하나는 태산처럼 무거워야 한다. 대통령의 발언에 대한 정부의 추가 설명이 빠르고 끊임없이 이루어져야 한다. 만에 하나라도 대통령의 깜짝 발표가 국민 여론 및 주식시장 그리고 대한민국의 위상에 미칠 부정적 파장을 예상한다면 더더욱 그러하다. 이런 점에서 대통령의 사 분 깜짝 발표 이후 물리탐사 결과만으로 매장 가치가 현 시점에서 삼성전자 시가총액 다섯 배 수준이라고 언급한 산업부 장관의 발언은 매우 부적절했다. 상업성이 담보된 확인 매장량이 아닌 추정치인 탐사 자원량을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발표한 것이 과연 적절했는가? 국내 대륙형 유망구조 탐사를 위한 투자비가 이미 반영되어 있는 상황이 아니었는가? 우리는 이번 석유 매장 가능성 발표가 총선 참패, 국정 지지율 하락에 따른 국면 돌파용 카드가 아닌지에 대한 의혹을 지울 수 없다.
윤석열 대통령이 발표한 백사십억 배럴 가능성은 말 그대로 상업성이 담보된 확인 매장량이 아닌 탐사 자원량이다. 유망 구조라 하더라도 세계적으로 석유 탐사 성공률은 이십 퍼센트 내외, 낮은 지역은 십 퍼센트가 안 되는 경우도 있음을 고려한다면 포항 앞바다 탐사 시추 성공률은 이십 퍼센트 정도로 예상한 것 자체가 지나치게 낙관적인 전망이 아닌지 의문이 제기된다. 경제성 확보가 무엇보다 중요하다. 실제 매장량도 중요하지만 석유, 석유가스 채굴 원가가 적어도 생산 당시 국제유가, 천연가스 가격보다 낮아야 할 것이다. 채굴 원가가 높으면 경제성은 떨어지고 그만큼 채굴 유인은 줄어들 수밖에 없다. 특히 재생에너지에 대한 천문학적 글로벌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을 감안하면 화석연료에 대한 십 년 후 경제적 가치를 지금과 같은 수준으로 비교하기 어려울 수 있다. 석유 및 가스 시추와 관련 정부는 국민에게 그동안 축적된 동해 심해 탐사 자료에 대한 업체의 심층 분석 자료를, 분석 결과를 투명하게 국민에게 공개할 의무가 있다.
또한 국회는 정부를 상대로 정책에 대한 자료를 요구하고 정책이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검증할 의무와 권리가 있다.
이십이 대 국회 더불어민주당 산자위 내정 의원들은 산업부, 석유공사 등의 석유 매장량 연구 및 검증 자료, 석유 매장 발표를 대통령이 직접 발표한 경위 등을 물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석유 매장량 논란 핵심 자료에 관한 거의 모든 자료 제출을 거부했다. 백사십억 배럴 규모의 석유 및 가스 매장 가능성을 예측한 미국 자문업체 액트지오와 한국석유공사 간에 주고받은 공문일체를 영업기밀을 이유로 자료 제출을 거부했고, 액트지오 선정의 적절성, 입찰 과정, 사업성 평가 결과, 액트지오의 사업성 평가 결과에 대한 국내외 자문단 명단, 회의록 및 결과 보고서 등의 자료도 제출을 거부했다. 또 산업통상자원부는 대통령이 직접 발표한 경위에 대해서도 자료 제출을 거부했다. 대통령실과 담당 부처가 어떤 논의 과정을 거쳐 수천억, 수조 원 이상의 막대한 예산 수반이 예상되는 국책 사업을 발표했는지 전혀 확인할 수 없는 상황이다.
우리는 대통령과 정부 발표의 신뢰성을 확인하기 위해 자료를 요구했고, 자료를 통한 분석 및 검증을 통해 사업의 적정성을 판단하고자 한다. 이 과정은 여야가 따로 있을 수 없다. 천문학적 금액이 소요되는 국책사업에 여당은 더욱 책임 있는 자세로 임해야 한다. 즉시 국회 상임위를 가동해 여야가 함께 정부의 사실관계를 물어야 한다. 그것이 국민에 대한 최소한의 도리일 것이다. 제이십이 대 국회 더불어민주당 산자위 내정 국회의원 일동은 윤석열 대통령과 대통령실, 정부 그리고 국민의힘에 대해 다음과 같이 강력히 요구한다. 하나, 윤석열 대통령과 대통령실은 석유 및 가스 매장 가능성 발표를 직접 하게 된 경위와 산업통상자원부와의 협의 경과를 소상히 공개하라. 하나, 산업통상자원부는 국회의 자료 제출 요구에 성실히 응하라. 계속된 자료 거부가 이어진다면 국회 상임위 차원이 아닌 더불어민주당 차원의 대응이 이루어질 것을 강력 경고한다. 하나, 국민의힘은 조속히 산자위 상임위 회의를 개최하라. 조속히 원구성 협상을 마무리하고 국회에 들어와 상임위에서 석유 및 가스 매장 가능성 발표에 대한 심도 있는 논의를 할 것을 강력히 요구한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칠일 금요일 제이십이 대 국회 더불어민주당 산자위 내정 국회의원 일동.